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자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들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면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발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게 되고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을 건넌 후에 또 하나님의 명령대로 할례를 행하고 또 할례를 마친 이후에 이제 그들은 가나안 정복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할례를 마친 이후에 가장 막강한 여리고성이 그들의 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엄청나고 웅장한 모습으로 막고 있는 여리고성이 그들에게는 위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넌 기적을 또 베풀어 주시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그 약속과 같은 하나님의 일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용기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늘 말씀하시지만 용기를 얻고 새 힘을 얻는 데에는 굉장히 약했습니다. 저 여러분들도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수많은 기적을 이루어 주시지만 그 기적을 이루어 주셨을 때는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하시지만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리고성 앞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첫 번째 명령은 육 일 동안, 첫째 날부터 육 일 동안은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고 자기 숙소로 돌아가라는 그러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여리고성을 한 바퀴가 아닌 일곱 바퀴씩을 돌고 일곱 바퀴를 돌고 난 이후에 돌아가도록 이렇게 명령을 하였습니다. 너희들이 가서 싸워라 뭐 이런 명령이 아니었어요. 여리고성을 그냥 한 바퀴 돌고 들어가고 그 다음 날도 한 바퀴 돌고 들어가고 그렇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첫날부터 육 일째 날까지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사 절에 보면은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요. 이렇게 제사장 일곱이 먼저 앞에 나아가고 그 뒤에 여호와의 언약궤 법궤가 서게 하고 또 그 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서서 여리고성을 계속 도는 것입니다. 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도는 거예요. 근데 여리고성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봤던 여리고성의 사람들은, 아니 저 사람들이 지금 뭐 하는 거지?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육 일 동안 계속 한 바퀴 돌고 들어가, 또 한 바퀴 돌고 들어가, 이렇게, 어, 거듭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아마 그들은, 아, 우리가 강하니까 저들이 겁을 먹었나 보다, 이렇게 생-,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칠 일째 되는 날 이제 하나님의 명령대로 일곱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일곱 바퀴를 다 돌기를 마친 이후에 제사장들에게 나팔을 불게 했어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고 백성들은 와 이렇게 하면서 함성을 지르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명령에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일곱째 날 일곱 바퀴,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를 돌고 난 이후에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함성을 지를 그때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여리고성이 지진이 난 것처럼 흔들리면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싸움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파괴하고 무너뜨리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싸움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게 되었고 육 일 동안, 그리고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 일곱 바퀴를 돌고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지를 때에 그 거대한, 무너질 것 같지 않은 그 거대한 성이 무너지고 흔들리고 부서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나는 아무 손을 대지 않았는데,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적이고 하나님의 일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알지 못하는 시대고 전쟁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자녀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했을 때 이십 세 이하의 젊은 아이들과 청년들만 이 자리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십 년이 지난 이후에 스무 살은 육십 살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 이 전쟁을 알지 못하고 노예만 하고 그냥 광야만 돌다가 이렇게 왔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 여호수아 장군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수아 장군은 지시를 하게 되고 그 지시대로 따랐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볼 것은 이 여리고성의 기적이 일어난 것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려 하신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고 그 다음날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했을 때 아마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여리고성을 어? 점령하려면 싸워야지. 이게 무슨 방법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순종하지 않고 한 사람이라도 어긋났더라면, 불순종했더라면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응답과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가족 전체가 순종을 해야, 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가정, 가족 가운데 어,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함께 한 마음을 모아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에 또 이 나라에 또 이 지구촌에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마음을 모아서 연합해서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 땅의 전쟁이나 또 어떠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에게 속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려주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이 오늘 말씀에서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백성들에게 무너지게 하여 주셨듯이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여리고성과 같은 그러한 문제들을 하나님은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모든 키는 하나님이 쥐고 계신다. 하나님은 마스터키. <laughs> 모든 것을 완성할 수 있는 키는 하나님이 쥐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 무조건 맡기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모든 결정권은 내가 결정하며 나아가지만 이 결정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묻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전쟁을 치르고 또 자기 마음대로 모든 걸 결정했을 때에, 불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은 사울왕을 버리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을 버리시고 다윗 왕을 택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의 그 믿음을 보셨어요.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결정에 따랐습니다. 자기가 어떤 권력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선지자가 와서 자신의 잘못을 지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시라면 무조건 아멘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자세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듣게 되는 그러한 어, 다윗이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모든 결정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알고, 때로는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고 최상의 것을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나라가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손을 들어주시지 않으시면 이길 수 없습니다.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도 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겸손하게 섬기며 살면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결정권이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까? 보통 사람들은 내 손에 내 삶의 결정권이 있다고 생각하고 결정을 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해요. 우리 교회에서 주일에도 오전 예배 있고 오후 예배 있고 저녁 예배 있고 그 교회에서 정해진 공예배가 있습니다. 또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기도회도 있고 새벽 예배도 있습니다. 모든 공예배에 열심히 참석해서 나의 모든 결정권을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도록 부지런을 내며 열심을 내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배의 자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려야 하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전심전력을 다해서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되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몸처럼 내가 이웃이 아플 때 나도 아픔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마음 자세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하며 노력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삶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단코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러한 연약한 모습이지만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려는 이 모습을 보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으로 복주시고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일생을, 그의 인생을 책임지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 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성경을 읽어서 성경에서 길을 찾아야 합니다. 물론 예수님 믿고 우리가 구원은 받고 천국에 가지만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우리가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도 나와 있고 또 성경의 인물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이 성경의 인물들이 살아갈 때에 실패한 사람들을 볼 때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고 우리들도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삼손의 삶을 보면서 삼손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에는 그가 가는 곳마다 승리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진 힘이 내 거라 생각하고 내가 그 힘을 남용하고 과용했을 때에 그는 힘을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이 되어서 결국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눈 뽑힘을 당하고 갇히게 되고 비웃음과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런 성경 말씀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진 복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왔다는 것을 겸손히 고백하면서 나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승리의 삶으로 또 아름다운 삶으로 또 이렇게 지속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삶은 우리는 마무리가 있어요. 이 땅의 삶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모든 결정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갈 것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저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아름다운 삶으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면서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간다면 힘있고 오늘 여리고성이 그들이 함성을 지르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팔을 불고 여리고성을 돌고 귀찮은 일 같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육 일, 육 일 동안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고 들어가고 한 바퀴 돌고 들어가고 정말 너무 지루하고 너무 아, 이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우리가 현장에 있었더라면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하는, 이게 뭐 하는 거야? 여호수아 장군은 이, 이렇게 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진다고? 상식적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었기에 순종했을 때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질렀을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어느 상황에서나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만드신 이유는 우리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받기 원하세요. 영광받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그 긍휼과 사랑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사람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은 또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잖아요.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의 생명을 사주셨습니다. 그러한 놀라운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가 여러분에게 있으니까 무너지는 역사를 하나님을 통해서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도 여리고성과 같은 산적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승리로 이루어 주시리라 확신하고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시고 한국교회가 선교 한국으로 그 사명을 잘 아름답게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정말 무식한 방법 같지만 하루에 한 바퀴씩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고 들어가고, 둘째 날에도 한 바퀴 돌고 들어가고, 셋째 날에도 한 바퀴 돌고, 여섯째 날까지 한 바퀴씩 돌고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정말 너무나 좋지 않는 방법같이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마지막 날에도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를 돌았고, 그리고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마음을 합하여 함성을 질렀을 때에 여리고성이 놀랍게 무너지는 역사가 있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체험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 우리 가정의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들, 또 이 나라 민족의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문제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해결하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가 직접 목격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지금까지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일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 모든 삶을 통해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제 가을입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 가을에, 아름다운 가을에 또 이렇게 열기도 떨어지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가 가을에 하나님 앞에 더 새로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태풍들이 몰라 올라올 때에 한반도 땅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살고 있음을 날마다 감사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구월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이제 다음 주는 시월 첫 주에 여러분들도 함께 만나서 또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은혜 받고 예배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안한 한 주 되세요. 샬롬.